<clears throat> 갈게요.
와, 니네 이거 하고 한 번 더 해야 되잖아. 진짜.
리버스 먼저 가자.
리버스 먼저 가자. 원킬 되겠지?
리버스가 오히려 더 힘들지 않? 어차피
아니.
응?
이그로기 볼 거면 나는 도깨드가 낫다고 보는데. 일단 뭐 가자.
어차피 둘 다 이고르기만 하는 거 똑같아서.
검심 템 뭐지? 검신 주는 게 낫나?
검신, 검신 두 번째 권능풀.
아?
인파 주는 게 낫지 않을까? 검신 못 미는데.
나 줘, 나.
잠깐만.
나 피방이라서 내가 딜 더 잘, 잘 넣을 수 있어.
어, 주인, 어, 주인이 줘야 되겠다. 아이, 그냥 깨달아. 검신을 믿으면 안 된다는 거야. 깨달은 게 있었지? 아, 내가 검신을 믿으려고 했어. 이런, 이렇게 한심할 수가.
지훈이 어디 갔어? 나 홀딩 없다.
아, 아 진짜. 열받는다, 열받아.
이거 내일도 해야 되잖아.
이거 내가 부셔줄게. 기다려. 와봐, 와봐. 아!
아!
뭐야.
<laughs>
야, 너 때문에 죽어.
실화냐?
<laughs>
아, 실화냐?
오른쪽, 오른쪽 부활, 오른쪽 부활.
아, 실망.
아니, 이거 너무 어렵다.
왜 그랬냐?
그냥 피해야지.
아, 나 부시지 마. 나 아까 그거 안 잡힐 수 있었는데.
아니, 한번 해보고 싶었어.
어, 뭐야.
어? 이거 누구 죽었는데?
나 스쳤는데 쓸련. 물약 쿨이어가지고. 이,
한 명, 한 명, 한 명.
사, 삼.
어우, 완전 아슬아슬하게.
오. 왜 그쪽으로 가냐? 아까 저쪽으로 돌렸잖아.
봤지, 봤지, 봤지. 부신 거. 지금 돌아가는 거 봤지? 와, 개쩔어. 와, 되네. 오브젝트 판정이라 가지고.
아프 필요 없겠지.
응, 아, 필요 없어.
난 얘 다른 건 몰라도 있네. 왜 그러기 중에 데미지를 입혀? 그 짤들로 잡겠다.
뭐야? 야, 나 뒤에 있었는데? 진짜? 내가 잘못 본가?
아니, 나도 뒤에 있는 걸 보였는데?
어, 그러니까 차 뚫고 와, 왜? 뭔데 이거?
소방차는 막을 수 없으셈.
뭐 아까 거기 차 있건?
어, 차 있어.
앞에, 앞에 바로 있었잖아.
나 차, 뭐- 나, 내 화면에 차 없었는데?
근데 차, 근데 차가 공중에 뜬 것처럼 보이긴 해.
그래? 근데 공중에 떠도 잡히긴 하잖아.
아, 내 화면에 그냥 차가 없어.
아기? 뭐지?
응.
버그인가 봐, 버그.
왜 너 왜 벽으로 가나이? 그 왜 아무것도 없는 곳에 가나이?
아,
아, 홀딩 늦었다.
아이고.
나 진짜 얘 싫어.
아, 아파 끝났다. 아니다.
피해라. 와, 유성락으로 씹는 거 봐.
아씨. 어차피 죽긴 해야 되는데 너무 억울하게 죽었다.
아, 삥 났다.
네네네.
찌른다.
이제 곧 패턴 나올 것 같은데?
너 그냥 피해라.
이거 끝나고 바로 나오겠다.
침묵의 규율을 보여주지.
어, 걔, 이거 나왔잖아, 한번. 왜 또 나와? 살리고, 살리고, 살리고. 오른쪽.
이쪽 나한테 보여. 어느 쪽이냐?
어디, 어디?
여기 여기 좀 좁아. 나한테 붙어. 나한테 붙어.
오케이. 여기.
조심하고.
렉 걸려서 소울 재평 어떡하지? 재평이 안 되는데?
아, 나 죽는, 아, 나 죽을 뻔해.
잡아.
존나
아,
나 죽언.
억울하게 죽을 뻔해.
뭐야, 이거.
나 죽언.
와, 마지막까지 죽여가지고 수리비 빨려는 정우.
<laughs>
오이, 오이 믿고 있었다, 부센자.
오이오이 도캐드짱 믿고 있었다고 젠장.
아, 그-
골드 회수를 이렇게?
진짜, 샤르포자가 왜 도케들을, 도케들을 오른팔로 했는지 이해, 이해해버렸다. 근데 나 아까 진짜 죽었으면 진짜 존나 억울해.
나 죽언. <laughs> 난, 난 죽었어.
죽었어.
아니, 그, 이가,
난 방어구 개 갈렸어.
그냥 이가 끝나는디. 이가 끝나는데 그거 맞고 죽어. 그거 채널링이라 피하지도 못하고.
나 그거 우리 무적 상태를 낼 줄 알았어.
와, 나, 이-
너 일각선이야 설마? 아니지?
아니, 나 칭호, 칭호 땄어.
무슨 칭호?
연금술 뭐, 무식어. 하도 포션 빨아가지고.
<laughs> 물약 중독인가?
아, 마비노기 칭 마비노기 타이틀 중에 그거 있었는데 물약 존나 빨면은 생기는 거.
우리 마비노기 할까?
<laughs> 그럴까? 아, 근데 마비노기가 더 존만 게임해. 우리 형 말 들어보니까 마비노기 진짜 개존만 게임. 아,
난 요즘 지은 죄가 많아서 공대에서 깝치면 안 돼.
아, 나 얘 진짜해.
아, 진짜.
이 악덕한 놈 진짜해.
와, 야, 야,
아, 와.
우와.
야, 야.
야, 이건 진짜
<laughs> 이거 진짜.
골드 회수를 이렇게 한다고? 응.
<laughs>
어, 이거 빼박 골드 회수 아니야?
야, 그, 그때 그냥 퀵 쓰는 게 낫지 않?
아니 퀵스 쓸려는데 잘못 눌러.
그걸 계절이라서 퀵스로 계좌 붙을 것 같은데.
아니 아니 퀵스 command가 삥난.
아, 아, 두 번, 두 번 버티지 않?
눌, 응? 아, 다 버틸 수 있.
개각이.
제발 잡아줘. 나이스.
이 각도 다 안 썼어, 아직.
아, 수리를 못했다.
어제 트위치 카콘 터전.
트위치는 원래 사건 많이 터.
그건 마킹해. 근데 어제 사건 세 개나 터졌대. 와. 스트리머하며 그 네카마 사건이랑 노출 갈 노출 사건?
<laughs> 메카 마냥.
이렇게.
내 카마가 뭐?
그
남자인데 여자인 척 하는 거.
아, 하와와 군필 여고생인 것이에요, 그런 거.
어, 그런가?
갈려라.
너 그 뭐냐?
갈렸다.
너 왜 타구를 쩐때 무적이냐? 진짜 미친놈입니다. 어...
아이 진짜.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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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어딨냐? 여기 있다. 어딨냐?
어, 왜 공중에 떠 있어?
여기 있다. 저기 있다. 저거
하나 실패했어? 하나 누가 실패했는데?
뭐야? 하나 누가 실패해?
우리 아니면 검신이지. 야, 이거 빨리 밀어야 되겠다.
어.
라스트 하나 묵히기.
거기.
아, 틀렸어.
아, 잠깐만.
뭐야, 내가 틀린 거?
어. 키크.
에반데?
에바 참치잖아.
어, 쏘리 쏘리. 나 틀렸구나.
너무 마음이 급했어.
시간 없어가지고. 천천히 합시다, 다시.
아,
너 좀 가만히 있어라, 이 타구로냐나. 좀. 뭐 하려고 하지 마.
아 이런.
진짜. 속지마, 개년이야. 그랬어.
오른, 왼쪽.
여기 있다.
오케이, 하나만 더만. 아. 하하.
잠깐만. 구십 초면 되지.
응, 네네네. 이 패턴 너무 좋아.
어, 여기 이건 너무 싫어.
<laughs>
오, 와, 우와.
어, 야, 죽었다.
나 저 코인 저 스,
와, 나 레미 손길 다 썼네? 이런 미친. 레미의 손길을 다 써. 세상에 이런 일이.
계절로 버틴겨야지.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. 어. 귀찮군. 한 번에 쓸어주마.
오른색,
오른색은 뭐야? <laughs>
오른쪽 파란색, 오른색, 줄임말. 나구나.
집중해라, 친구야.
나다. 아,
아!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?
나 그럼 위상전화 때문에 살았다.
진짜 위상변화가 킹갓이었네.
오, 안 돼.
와우. 광폭이다.
나 이거 죽어야 되는구나.
나니? 이걸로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매긴다.
어디 갔어?
여기 있어.
어, 와, 이게 맞아? 피하고, 아.
아, 야, 미안. 아, 죽었다. 광폭 나오나?
광폭, 광폭, 광폭. 야, 나 죽는데?
괜찮? 아, 안 죽네?
야, 나 heal, heal, heal. 자연 힐. 살, 아이, 자연이래.
나? 아, 소울브링어 힐 없냐?
내가 나갈게.
예, 얘, 얘, 쟤 부활 안 해.
나 나오면 부활하겠지.
아, 그러겠다.
부활 안 하는데? 버프 다시 주고.
아, 씨발. 아, 잘못 줬어. 잘못했어, 집.
그만하자.
나?
도와줄게. 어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알았어.
장판 패턴 나오면 할 거, 할 수 있을 것 같아.
나, 근데 이거 지금 죽으면 안 되는데.
아, 그냥 죽지 마, 죽지 마. 어차피 잡겠다, 이거.
어,
나이스, 이때 잡자, 잡자, 잡자.
나이스.
오케이.
너네 둘 더 승부해라. 한, 한 번 더 남았잖아, 너네.
고생, 고생.
고생고생.
오, 나이스.
뭐지?
오, 추추.
공석 쭉쭉.
아, 남풀이 거야. 아, 씨발. <laughs> 저게 바로 한 끗 차이인가. 뭐야.
과연? 뭐 나올까? 두근두근. 아,